네, 안녕하세요. 유씨 반갑습니다. 이 아크릴의 장중에 앞으로 넘게 조정을 받으면서 27,000원 하단까지 조정을 받았다가 28,600원에 을 마감했죠. 최근에 이 3만원 상단이 무너지면서 주가가 이런 식으로 약보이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아크릴 같은 경우는 첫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유통지수량이죠두 번째 기간 악원 물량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추가 매수 시점이랑, 매도구인적 지금 전체 유통 물량이 790만 정도가 되죠 이 매각제한 물량을 제외하면 거래인 주익 수량이 140만 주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유통 주익 수가 작은 종목들 이 특징이 뭐냐면 주가가 단기급등이 나왔다가 일정 물량을 정리하고 재반등이 나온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 앞전에 주선을 보시면 파트가 비슷하죠 주가가 단기급등이 나왔다가 3만 원까지 종을 받았습니다 하단에서 일정 물량을 정량 주가를 10만 원이 관가에 다시 끌어올렸죠. 이더즌도 마찬가지죠. 지금 하단 공간에서 몇 차례 물량을 정량 주가를 6천 원이 관가에 다시 끌어올렸습니다. 이렇게 IPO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세 가지 패턴으로움직는 경우가 상당히 좀 많았죠. 이첫 번째는 주가가 상장 이후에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다 낙폭이 확대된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상장 당일에만 1차만이 나왔다가 하단으로 흘어내는 경우가 있죠. 세 번째는 지금 이렇게 일정 물량을 정리하고 재반등이 나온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한 달짜리 매각자 물량을 100만 주가까에 가지고 있죠. 아크릴 상장 일자가 1월 16일입니다. 그러면 한 달짜리 물량 이번 달 1월 16일부터 매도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셔야 되는 게 기간이랑 이 사업 펀드 같은 경우는 주가가 악폭이 확대되는 관해서 매도하지 않습니다. 주가가 재반등이 나오거나 신고가 상당까지 반익 나왔을 때 엑시트를 진행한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 이 더준도 상장의 주가가 한달넘게 종을 받았죠. 이 조정공간에서 한달짜리 낙업 물량이 출력되고 주가가 반익 나왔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두번째 조정 이후에 3개월짜리 물량이 출력되고 주가를 신고가 유한까지 끌어올렸죠. 그리고 비트넥스덱을 보시면 상장일자가 11월 21일이었죠. 정확하게 12월 20일 한달 시점에 주가가 빵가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29,000원, 이광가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 마크리에는 첫날 종가가 67,000원 정도에 마감했죠. 그러면 가격 기준선을 12만원에서 13만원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앞전에 삼익제약을 보시면 첫날 종가가 1700원 정도에 마감했죠. 지금 첫날 종가 대비 주가를 2배 이상 25,000원, 이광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이 노타도 마찬가지죠. 첫날 종가가 31,000원에 마감했습니다. 주가가 첫날 종가 대비해서 65,000원, 이광까지 반등이 나왔죠. 지금 노타 같은 경우 이날에서 주가가 첫날 종가 대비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을 때 여기서 이 매도 문자를 앞전에 미리 발송해 드렸습니다. 보시면 첫날 종가 대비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을 때 매도가를 64,000원에 발송해 드렸죠. 지금 이 상단에서 절반 정도 비중을 축소하고 나머지 50%는 지금도 이 비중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마크릴은 주가가 1차 반등 나왔다가 2만원 이과한 낙폭이 좀 확대가 되고 있죠. 그래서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이 추가 매수 문자를 한 차례 더 발송해 드릴 겁니다. 이런 부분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죠. 0 1 0 8 2 7 1 7 4 5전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1번이나 아크릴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추가 매수랑 재반등 나왔을 때 매도 문자를 실시간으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단탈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단탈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단탈자의 문자랑 텔레그램 두 갈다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문자를 발송해드리면 시장가죠 시장가로 줌을 걸어짐면 시초가로 바로 체결이 됩니다. 1월 12일 날 8시 45분에 이노스페이스가 문자로 발송이 나갔죠. 12일이면 이 날이죠. 이날 시가가 0.1% 정도로 시작을 했죠. 주가 장중에 안가 상당까지 급등 나왔습니다. 텔레그램도 동일하게 수초가에 지임을 했죠. 매도가를 22,000원에 올려드렸습니다. 이 앞전환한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날 시가가 19,300원 정도에 시작을 했죠. 주가 장 중에 25,000원. 이관까지 급등 나왔습니다. 즉, 22,000원 정도의 매도라도서 당일 3 정도에 정리가 됐죠. 지금이 단타 원칙에한 번에 여러 종목을 드는게 아닙니다. 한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당일 매수, 당일 매도로 진행되고 있죠. 이 앞자리 나온 종목을 보시면 몇번 정도 제가 대부분 이 수익권에 전해 있습니다. 단타 같은 경우 이 소액으로 운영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300만원 정도로만 운영하셔도 이렇게 1% 정도만 수익이 나도 30이죠. 1이면 300입니다. 이 오전에 단타를 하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번호가 나와있죠. 이 010-8271-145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오전 8시 40분에서 50분 대란 종목을 문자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손실이 많아서 지금 여러 종목 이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한달 정도 보유할수 있는 이 매집주를 하나 발송해드릴 겁니다. 보시면 이 삼성에서 지분을 4% 정도 가지고 있는 기업인데 이 지분 관련 공치는5가 넘어가게 되면 의무적으로 공시를 해야 됩니다. 그 하단에 이 종명 가려놨죠. 이 최근에 삼성에서 이 로봇이나 AI 이 바이오 쪽으로 자금이 확대가 되고 있죠. 지금 추가적으로 바이오 쪽 자금이 더 수입될 예정입니다. 국내에서 이 합성신약이랑 바이오신약 두 가지 기술을 다 가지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먼저 합성신약 같은 경우는 AI 신약후보물질을 개발을 해서 20년도에 서비스 런칭이 완료가 됐습니다. 또 올해 하반기에 추가적인 이 신규 서비스가 런칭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바이오 신약 같은 경우는 이암 세포를 치료하는 세포를 개발하고 있는데 이 지분 관련 공세가 빠르면 한 달에서 두 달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매집 샷트를 보시면 이 앞전에 주가가 천원구한에서이 지분 이슈가 반영이 되면서 65,000원 1,000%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조정 이후에 바닥권에서 거의 천원 가까이 매집을 진행을 했죠. 지금 주가가 6,000원 여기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주 가가 안차게 되는 것 조금씩 비중을 크게 나가시면 됩니다. 이 앞전에 이 레인보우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면 레인보우를 보시면 이 바닥에서 3년 가까이 매집을 진행했죠. 여기서부터 이 지분 이슈가 나오면서 주가가 5만 원에서 다시 2만원 거의 3% 가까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엠로도 마찬가지죠. 거의 3년 가까이 매집이 끝날 점에서 지분 이슈가 나오고 주가가 2만 원에서 2만 7천 원유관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 급등하는 종목들 보면 이 매집이 끝날 점에서 추가적인 대량 거래가 들어오고 주가가 급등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제가 종목을 들릴때 이런 구간이죠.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여기서 종목이 나가기 때문에 단기간에 이 수익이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지금 손실이 많아서 여러 종목, 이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있죠. 제 번호로. 이 매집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매집주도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내용을 한번 정해 리 드리면, 첫 번째가 대응 자료죠. 두 번째가 단타. 세 번째가 매집주입니다. 제가 지금 이런 정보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연락주셔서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매매를 하실 때이 검색식을 활용해서 주가가 급등하기 전에 이 세력 수급을 포착해서 내 스타점을 잡아낼 수 있는 검색식 설정 방법을 알려 드리겠습니다. 왼쪽 상단 에이 화면 검색창에다가 이0나5 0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0150 조건 검색창이 하나 나오게 되죠. 여기에서 이 상단에 대상 변경을 이 클릭을 해 주시면 됩니다. 이 업종을 이 전체를 선택하신 다음에 제 종목을 이 동일하게 체크를 하시고 확인을 눌러 주시면 됩니다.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이 검색창이 하나 나와 있죠. 여기에다가 이 BOLL을 검색하시면 블루저밴드 선택하는 설정 조건이 나옵니다. 이볼륨저밴드에서첫 번째 가격 기준선 불파가 나와 있죠. 여기를 선택하신 다음에 기간은 20에서 40, 평수는 2, 얘는 15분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종가는 고가로 선택하시면 되는데 주기 같은 경우는 15분을 계속 이용할 겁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이 추가를 누르시면 첫 번째 수식이 완료가 됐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검색창에다가 MACD를 검색하시고 엔터를 누르시면 MACD 설정창이 나오죠. MACD에서 이세 번째 보시면 중값돌파가 나와있죠. 여기를 선택을 하시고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해주시면 됩니다. 단기는 12에서 9, 단기는 26에서 52로 변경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두 번째 수집까지 설정이 완료가 됐죠. 그리고 다시 이 볼륨저 밴드를 검색하신 다음에, 첫 번째, 가격 기준선, 돌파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해주시고, 기간은 40, 순순이종가의독가로 변경하신 다음에, 국가를 누르시면, 세 번째 수준까지 완료가 됐죠. 다시 MACD로 돌아와서, 앞전에는, 기준값 돌파를 등록을 했죠. 첫 번째 보이시는 기준선 돌파, 이 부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해주시고, 단기는1에서 9, 단기는 52, 시그널은 9에서 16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나머지는 그대로 쓴 상태에서, 이을 누르시면, 네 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이 상태에서, MAC를 하나 더 등록해줄 겁니다. 이세 번째 보이시는 기준값 돌파, 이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고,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을 선택하신 다음에, 단기는 9, 단기는 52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여기에서 첫 번째 기준원 돌파를 하나 더 등록해 줄 겁니다. 이 기준원 돌파에서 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당기는 9, 당기는 52, 스크널은 26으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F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그럼 D랑 F값이 동일하게 등록이 되셨을 겁니다. 그 다음에 소켓 스틱을 등록을 해줄 건데 검색창에다가 에스트라 검색하시면 소켓 스틱이 두 개가 나오죠. 이두 번째 보이시는 슬로우를 선택을 해주면 시 됩니다. 이 슬로우에서 첫 번째 나와 있는 기준선돌파 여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하시고 시간 20, 턱이랑 T는 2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눌러주면 됩니다. 그럼 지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마지막으로, MAC들 하나 더 등록을 해줄 겁니다. 동일하게 검색창에 MAC들 검색하시고, 첫 번째 나와 있는 기준원 홀파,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주기에는 15분으로 변경하시고, 나머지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추가를 클릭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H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검색식을 묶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A랑 B를 드래그를 하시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가로가 나와있죠. 가로를. 이까지가 되면 A랑 B가 이어졌죠. A랑 D도 동일하게 드래그를 하시고, 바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E랑 F도 이 동일하게 드래그를 한 상태에서 바로 눌러주시면 F까지 가로등록이 완료가 됐죠. 이 상태에서 A부터 F까지 전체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가로를 한번더진행해주면 됩니다. 가로가 두 개가 생겼죠. 그리고 A랑 B, 이 중간에 엔드가 나와있죠. 여기를 마우스를 갖고 오게 되면, 이부분이 그 OR로 변경됩니다. 1항대도 동일하게 OR로 변경됐죠. 이 상태에서 오른쪽에 보면은 대조건식 저장이 나와 있습니다. 저장할 이 조건명을 입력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왼쪽에 검색식 저장이 완료가 됐죠. 이 상태에서 이 검색을 누르시면 종목이 조회가 되지 않으실 겁니다. 지금 검색식 설정이 완료가 돼서 장중에 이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만 리스트가 나오게 되는데 이 리스트가 나로 종목 위주로만 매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 수급 신호로 이 찾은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상너전기를 보시면 수급 지표가 지금 바닥에서 수화 정도 나왔는데 주가가 여기서부터 단기간에 29만원, 2관까지 급등이 나왔죠. 이절주발전도 마찬가지죠. 이첫 번째 수급 신호가 만원, 하단에서 나왔다가 주가가 단기간에 2만원, 2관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두 번째 수급 신호가 여기서 나왔죠. 여기도 보시면 이만0 0원에서 단기간에 이만원 구간까지 나왔습니다. 지금 이 수급신호가 이 모든 종목에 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한 택을 보시면 수급신호 자체가 나오지가 않았죠. 이삼성도 마찬가지죠. 이 화살표 자체가 아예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지금 이 검색식 같은 경우는 종목을 일일이 검색해야 되는 이 번거로움이 있는데, 저기 부분 이 화살표 등록할 수 있는 PDF 파일을 따로 만들어놨습니다. 보시면 지금 PDF 파일을 따로 만들어놨죠. 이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010-8271-745제 번호가 있죠. 제 번호로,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b f 일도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킹음증권 말고, 이 다른 증권사 사용하신 분들은, 문자를 주실 때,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 과로에다가 이용하시는, 이 증권사명을 같이 주시면, 제가 해당 증권사, CF파일을 만들어서 따로, 문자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